형 자기장 제발 내 쪽으로 잡혀. 형, 자기장 내 거, 내 거, 내 걸로 제발. 형 자기장 제발 내 걸로, 내 걸로 해줘. 자기, 자기장! 자! 이 새끼. No parts죠? 와, 그럼 에스알은 절대 끼면 안 되겠다. 부스스 들어야겠네. 부스스에 보자. 부스스에 스카? 스카? 아, 스카? 아, 스카 들어. 부스스에 스,
형 스카 끼지 마.
부스스에 스카.
무슨 스카, 야, 스카 안 좋더라고.
부스스가 좀 나와야 되는데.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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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Hello. 개불씨 죽어. 내 위치 아나? 사이 가서 재수없게 실패. 아, 들어가자. 열받는다. 오케이. 끝에. Nice. 이 kill. 깔끔했어. 오케이. 카고팔은 절대 쓰면 안 되고 스카 써보자. 스카 안 좋다는 말은 개소리야. 스카의 위대함을 모르는구나.
형 엠포 좋아, 엠포가 좋아. 카, 아, 스카보다. 진짜로.
오바야. No parts인데 엠포를 왜 껴?
아, 오케이, 마음대로. 아, 아, 오케이, 마음대로.
내 알아서 할게요. 저기요. 저 알아서 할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훈수 no no please.
오케이.
훈수 노까 please. 실패한 사람은 말이 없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저 육 등 오 킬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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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고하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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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어, 레드 존에 죽으면 다시 무효.
아니죠.
스카 iron sight 안 좋지. 하지만 형은 스타, 스카 마스터, 마스터로서 가능해. 형은 스카 마스터잖아. 부스스를 무조건 먹어야 돼. 부스스를.
친구야, 나 따라다니지 마, 너. 원래 따라다니는 거 아니야. 바보야, 빨리 가.
부스스를 위해서 구탄 좀 먹어두자. 부스스가 있어야 돼. 와, 부스스 그렇게 잘 나오는데 또 찾을 때는 안 나와요. 이게 인생의 진리야. 린장? 와. 아, 간 거 같은데. Hello. 가게는 뭘까?
너 클래시 로얄이라는 게임 알아?
자, 보입시오. 아이, 아, 미니.
거기 방송 보는 사람 있어?
잠시만. 아, 미니. 아, 일단 오탄 먹어주자.
하창봉이라는 선수 알아? 구독 눌러.
부스스가 없냐?
아, 봤어? 이제 곧 있으면 같이 게임할 건데 유튜브로 가서 생방 좀 볼래?
와, 근데 부스스 진짜 안 나온다.
차 죽이러 가야 돼. 무조건.
야.
야, 빼봐, 빼봐, 빼봐. 양각이다.
모르네.
와.
핵이다. 핵이야. 뭐야? 너 핵이야? 점사인데?
니마, 니마 조용히 좀요.
아, 핵이야, 핵이야, 핵이야. 와, 점사였는데.
아. 아, 먹을 게 너무 많은데, 아.
얼마 많아 최악이겠지.
부스스만 주의소! 제발! 와, 자기장 조졌다, 진짜 조졌어. 타면 안 돼. 지금부터라도 뛰어가야 된다, 이거.
아까 내가 실패한 미션 창봉이 형 하거든. 그거 보러 가자.
이거 풀도핑 하고 지금이라도 졸라 뛰어가야 돼. 지금 이 분 남았거든. 와, 부스스 죽어도 안 나오는 클라스. 영설아, 너는 운 좋네. 도와줬네, 하늘이. 부스스도 나오고.
난 좋았지. 형,
왜?
여러 명이나, 올, 잘하면 성공하겠는데.
아, 부스스 죽어도 안 나온다. 씨, 두고 보자.
노파츠 미션인데 파츠가 달려있는 거 아니야, 형?
파츠 없습니다.
아니구나.
아, 눈 좀 뜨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파츠 뭐 어디 달려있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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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달려있습니까? 아, 저기 눈 좀 떠주세요, 여러분.
아, 오케이, 오케이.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어우, 아깝다. 부탄 마이너스 노렸네. 성공.
구탄 일부러 모아놨어요. <laughs> 부스스 먹으려고.
<laughs>
부스스가 안 나오네요.
어, 약 많아서 좋겠다. 약은 없는데.
반동 싫어요. 세우지 마, 제발. 가줘, 그냥. 그냥 가면 안 될까? 그래, 그냥 가.
아, 애들이 개활진데 안 쏘네.
당연히 안 쪼지. 내가 방금 스카로 패왕색 패기를 날렸거든. 이미 조무래기였으면 바로 쓰러졌어. 하지만 대장급이었기 때문에 패왕색 패기를 맞고도 정신 차리고 간 거지. 정신줄을 바짝 조금 진짜 막 쓰러지는 정신줄을 잡고 오토바이 운전을 한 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패왕색 패기, 일명 봉황색 패기라도 패, 포기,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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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기라고도 하죠.
오케이.
제발 이렙 조끼라도 좀 둬. 아니 닌겐적으로 너무한데 이거. 아,
창봉이 형.
왜?
나 아까 듀오 하던 꼬마애 만났다고 했잖아.
어,
그 친구가 형 채팅방 가가지고 나 만났냐고 물어보잖아. 그럴듯해. 자랑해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용해 조용해.
공삼일삼님.
아, 슈발. 이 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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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반동 뭔데? 아, NO파츠 반동 뭔데? 아, 자기장 미치겠네. 이거 돌아버리겠다, 잠시만.
<laughs> 어, 형, 육, 어, 형 오등이네. <coughs> 아, 성공할 것 같은데?
아, 조용히 좀 해.
알았어, 알았어. 아, 이게 좋아. 뭐야.
조용히 좀 하세요. 신경 거슬립니다.
네네네네.
위에 하나 있다. 어, 쟤, 쟤 내려와야 되는데.
아,
와, 오케이. 아예 없네. 앞에 하나? 저 안에 있네요. 뭐 자기장 누가 이기나 보자. 어, 자기장 누가 이기나 보자. 어? 엄마. 뭐 어쩌라고? 그 연막 왜 까는데? 어? 그 연막 왜 까는데? 어, 그거 오던가.
아, 하루라도 성공해.
공포탄. 자신 있다는 공포탄. 남자 싸움이야. 일단 한번 붙어보자. 형, 자기장 제발 내 쪽으로 잡혀. 자, 자기장 내 거, 내 거, 내 걸로 제발. 형, 자기장 제발 내 걸로, 내 걸로 해줘. 형, 내 걸로 해줘. 자기, 자기장! 자! 이 새끼! 죽었어. 일로 와. 왜 와야지. 이거지! 어, 가, 가, 가까이 갈 필요 없지. 어, 가까이 갈 필요 없지. 견착으로 죽이면 되지. 아, 깔끔하게 오는 거 견착으로 마무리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마무리. NO파츠, NO차량 치킨 성공. 미션 깔끔했습니다.